물의 순환 과정 알아보기. 조각 얼음 5개, 투명한 플라스틱 컵, 지퍼백, 전자저울, 너비가 넓은 셀로판 테이프, 가위, 유성펜을 준비합니다. 조각 얼음 5개를 투명한 플라스틱 컵에 넣고 지퍼백에 담은 뒤 지퍼를 닫습니다. 이때 지퍼백을 기울인 상태에서 얼음이 든 플라스틱 컵을 넣어야 컵이 쓰러지지 않습니다. 지퍼백의 입구를 닫을 때에는 빈틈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지퍼백을 전자저울에 올려두고 무게를 잽니다. 햇볕이 잘 드는 창문에 지퍼백 위쪽을 너비가 넓은 셀로판 테이프로 고정하여 물의 순환 실험 장치를 만듭니다. 이때 지퍼백이 떨어지지 않도록 셀로판 테이프로 단단히 고정합니다.